사자성어 이구동성에 대해서 한자 한자 풀어보겠습니다. 첫 번째, 다를 이는 밭, 전, 함께 공이 어우러진 한자입니다. 밭에서 함께 있지만 다 다른 일들을 하죠. 아, 연상하기 어렵네요. 두 번째, 입구는 사람의 입 모양입니다. 세 번째, 한 가지 동은 둥글게 둘러안고 입으로 말하고 있네요. 여러 사람이 함께 말하고 있으니 같다, 한 가지의 뜻을 갖고 있습니다. 네 번째, 소리성은 귀, 이, 소리성이 합쳐졌네요. 소리를 귀로 듣네요. 이구동성을 직역하면 입은 다르지만 한 가지 소리를 내네요. 여러 사람이 모두 똑같이 말하는 것을 가리키는 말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핸드폰으로 시청하는 경우 가로로 회전 후 확대해서 보시길 추천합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내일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